반갑습니다. 슈카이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지구 종말의 날에 구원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나의 영상을 보는 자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나를 조롱하고 모욕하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편에선 많은 사람들이 내가 하는 말들을 귀담아 듣고 지지하고 응원하고 아버지 뜻대로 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나는 쭉정이 가라지와 같은 사람들의 눈치를 보지 아니하고 오로지 아버지 창조주님의 눈치만 보고 사명을 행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나는 3차원에 속해 있는 자가 아니라 차원이 없는 곳, 무차원, 아버지의 우편에 있다가 이 지상으로 내려왔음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나에게 아무리 저주를 퍼부어도 나에게는 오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구는 곧 극이동이 벌어진다. 그 직전에 1차 상승, 즉 휴거가 된다. 그 전에 나 슈카이브와 빛의 일꾼들은 아버지 새나라에 세워지는 성전을 지어야 한다. 아버지께서 한반도 어디에 몇 층으로 어떤 구조로 지어야 하는지 세세히 알려주셨다. 나는 성서 창세기에 나오는 30살의 이집트의 총리가 된 요셉처럼 할 것이다. 지구 멸망 전에 내게 주어진 사명 가운데 하나이기도 하다. 당장은 힘들고 고통스럽고 하겠지만 몇 년 후 스스로를 상승시키는 이로운 일이 될 것이다. 나는 빛의 일꾼들의 개개인 상황에 신경 쓰지 않을 것이다. 오로지 내게 주어진 사명만 생각하면서 나아갈 것이다. 아버지 창조주께서는 나의 이런 행동이 결국 많은 이들을 건져낼 것이라고 하셨다. 가진 재물 가운데 필요한 부분만 두고 모두 아버지의 성전을 짓고 아버지의 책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데 써라. 사실 너희가 가진 모든 것들은 너희의 것이 아니다. 아버지의 것이다. 너희 생명마저 아버지의 것이다. 종말을 앞둔 지금 아버지에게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아버지를 버린 자다. 천사들은 그렇게 알고 기록하고 있다. 지금 천계의 생명책과 사망책에는 실시간으로 그 이름의 위치가 뒤바뀌고 있다. 큰 그림에선 건져낼 자와 버릴 자가 결정되었지만 아직 복음이 전파되지 못하여 안타깝게 버려지게 되는 영들의 위치는 미정이다. 아직 정해져 있지 않았다라는 뜻이에요. 그들의 믿음대로 될 것이다. 지금 많은 이들이 대출을 해서라도 성전을 짓는 일에 동참하고 있다. 그들은 아파트와 자동차를 살 때 대출을 받는 것만 생각했지 가장 중요한 사명에 대출을 받을 생각을 하지 못했던 것이다. 몇 명의 사람들이 대출을 받아서라도 동참을 하자 다른 이들도 참여하고 있다. 새 지구 타우라에 가게 되면 지구에서 있었던 모든 일들, 예를 들면 이혼, 은행 채무, 법적인 일들, 징역형, 집행유예, 벌금형, 신불자, 신세 이런 모든 것이 리셋된다, 면책된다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인류들과 고차원 삶을 살면 되는 것이다. 만일 지금 하는 사명이 너무 힘들다면 포기하면 된다. 모든 것은 자유의지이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배우자와 사랑하는 자녀들과 부모와 함께 짐승의 표를 새기고 짐승이 되면 된다. 짐승의 정부가 하라는 대로 하지 않는 자들은 가진 재산 다 털리고 감옥에 가게 될 것이고 단두대에서 처형당할 것이다. 빛의 일꾼 14만 4천 명 가운데 8천 명이 조금 안 되는 숫자만 상승한다. 한반도 한책협 안에 가장 많이 배치해 두셨다. 나 슈카이브를 아는 자, 나의 영상과 책을 통해 울림을 느낀 자는 빛의 일꾼이다. 만사 제치고 아버지 아들로 육화한 나를 도와야 그날에 너희가 살 수 있다. 지금부터 공유하는 내용은 성서 창세기 47장 13절에서 26절 내용이다. 나는 승리를 전제로 요셉처럼 할 것이고 지구 극이동 전에 은하함대 우주선들을 타고 아버지 자녀들을 데리고 떠날 것이다. 아슈타르 사령부 은하함대 천군들은 지구 상공에서 우리를 내려다보면서 구름 표식과 우주선에서 나오는 광선 표식 등으로 보여주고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있다. 속히 우리가 임무를 완수하고 우주선에 탑승하기를 바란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종말을 앞두고 있습니다. 코앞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지금 뭐 지구 곳곳에서 물난리인데 중국에서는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온 나라가 물에 잠기고 지금 완전 나라 전체가 재난 지역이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나라가 되었습니다. 비단 중국만의 일이 아니에요. 지구 곳곳에서는 이런 자연재해가 일어나는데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이제 재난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지구를 관장하고 계시는 가야 어머니께서 우리 인류에게 다 보여주고 계십니다. 인류의 의식이 깨어나기를 그렇게 기다리시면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인류들은 잠들어 있고 하늘을 쳐다보지 않기에 하늘에 어떤 징조가 있는지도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참 어리석다. 이제는 안타깝다. 이런 이제 말도 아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멍청하구나, 어리석구나. 도살장에 끌려가는 돼지가 좀 먹이를 더 먹으려고 그렇게 안달을 하는 것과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